네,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도 부족한 주님의 종이 오늘도 강단에 섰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의 연약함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이 강단을 붙들어 주사 사람의 손으로 만든 강단이 아니라 하나님 하늘에서 내려온 주님의 능력이 전파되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비가 참 많이 왔습니다. 아침에 어젯밤부터 많이 왔는데요. 제가 오늘 짐을 싸고 출발하고 오면서 비 때문에 교회에 어떻게 가지, 언제 가지 그런 걱정을 전혀 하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담임 목사님과 하나님께서 오늘 오후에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마음을 다해 설교를 준비했더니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전달하는 그런 전달자의 마음으로 왔더니 전혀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늘 그런 말씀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식의 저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 풍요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이 오히려 자기 자신을 억압하고 판단하게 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현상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도도 이 저주를 피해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가상의 성도 한 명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교회 사역을 하나 둘 맡게 되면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알게 됩니다. 한 명의 성도로서 자라기 시작한 것이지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주권에 따른 성화의 과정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 사역을 맡고 양육도 하는 영적인 공급자가 되어보니 마냥 좋았던 교회에 하나 둘씩 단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사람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은 단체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설의 단점도 눈에 들어옵니다. 좀 더 많은 것을 알게 되니 교단과 교리의 단점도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에서 오는 많은 상처들, 수치심, 교회 내 불협화음, 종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시고 성경이 진리라는 것 외에는 모두 다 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이 성도는 교회를 더욱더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기 시작합니다. 사역을 하는데 부족한 것이 생기면은 자신의 재물과 시간을 아낌없이 제공해서 빈 곳을 메우고, 사역하는데 사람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없는 시간을 만들어서라도 참석을 합니다. 관계가 틀어졌다면은 그 틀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불평과 아쉬운 점을 모두 대신 들어주고 관계 회복을 노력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 여기를 막으면 저기가 새고, 저기를 막으면 또 다른 곳이 새고, 결국 성도가 너덜너덜해지고 기력이 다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전까지 해오던 관성대로 사람들 앞에서는 웃고 필요한 곳에서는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렇게 사역을 마친 성도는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앙 다문 입술과 무표정한 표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제가 오늘날 성도들의 이야기를 종합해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어릴 적 밝고 생기 넘치던 그 교회를 꿈꾸며 기도하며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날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야고보서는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합니다. 수많은 성도분들이 그동안 작고의 결심 끝에 하신 결산과 결단과 오랜 시간의 헌신을 깎아내리고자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땅의 지혜로 일해왔다면 이제는 그 방향이 수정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아래에서 지어진 땅의 교회인가, 위로부터 난 지어진, 위로부터 난 지혜로 지어진 하늘의 교회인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로 추정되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공생애 기간에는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나서 비로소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란 걸 깨닫고 교회의 지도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교회의 지도자로 있다 보니까 여러 유형의 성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는 야고보 자신보다 더 먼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배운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은사적인 사람도 있었을 테지요. 그런데 이 성도들 또한 지식의 저주를 떠나 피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교회의 지도자 야고보는 그런 자들 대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남들보다 명확하게 알고 깊이 있게 하는 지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교회에 헌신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가르치는 것입니다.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는 교사가 적합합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과 그것을 삶에서 어떻게 풀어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그런 사람에게 말합니다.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라. 이 문장에서 어색한 점이 보이십니까? 지혜의 온유함이라는 표현은 서로 상반되진 않지만 두 개의 성질이 다릅니다. 우리가 지혜는 무엇인가 라고 물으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치 세상에서 가장 넘기 어려운 고개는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보릿고개입니다 라고 대답한 한 소녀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지혜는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의 삶의 너비를 넓히는 데 있지 온유한 행동으로 이끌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야고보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 지혜가 진정 하늘로부터 왔다면은 머리에 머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왜 온유함으로 행동합니까? 이것을 성경에서는 일만 스승과 아버지를 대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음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향하여 말합니다. 나는 일만 스승과 다르다. 스승은 머리에서 머리로 가르치는 것을 끝내지만 아버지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와 총명을 가진 사람은 머리를 넘어서 상대방을 온유함으로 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야고보의 권면이자 동시에 경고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온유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각 사람의 부족한 점을 바라볼 때, 나에게 상처 준 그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잘못이 무엇인지, 그에게 합당한 답이, 벌이 무엇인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은 일만 스승의 눈입니다. 그런 눈을 품지 마시고 이 마음을 품기 바랍니다. 빌립보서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우리가 타인을 판단한다면은 그것을 나와 하나님을 동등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자에게는 긍휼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자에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시기가 아니라 독한 시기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이것을 헬라어로 풀어보면은 πικρός, 날카로운 ζέλος, 시기라고 합니다. 풀어보면은 날카로운 질투라는 뜻입니다. 날카롭다는 것은요, 무언가를 해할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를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날을 갈기 위해서는 대상을 떠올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단단한 것을 잘라야 한다면은 날을 더 날카롭게 갈아야 하고요. 무른 것을 자른다면은 덜 날카롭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이런 날카로움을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내가 너 벼르고 있어. 네. 누군가를 썰어버리기 위해서 마음에 한 자루의 칼을 가지고 그가 하는 모든 행동을 주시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칼이 어느 정도 강도면은 상대방을 절단내버릴 수 있을지 그것을 파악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이 바로 πικρός ζέλος, 날카로운 시기를 갖고 있는 자입니다. 혹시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벼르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나에게 한 실수, 사역하면서 공동체에게 피해를 끼친 사람, 또는 어떤 안 좋은 사건, 이것을 계속 복기하면서 πικρός ζέλος를 마음에 품고 계십니까? 반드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요, 교회는 한 몸이고 유기체이기 때문에요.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찌르거나 자르는 것은요, 자시 자신의 손가락을 자르는 것과 같은 통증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땅의 교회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지혜로 만들어진 하늘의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하늘의 교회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들 이 중에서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에 대해서 각 단어의 원어를 통해서 그 뜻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결은 헬라어로 하그노스, 하그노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기도와 제물로 존경받는, 무슨 말이냐면요, 오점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화평은요, 에이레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가 되어 고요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관용은요, 에피에이케스라는 말인데요, 옆에서 같이 있어주는 겁니다. 양순은 유페이데스라는 건데요, 잘 화해한다는 뜻입니다. 긍휼은 엘레오스인데 이것은 자비입니다. 그런데 마지못해 하는 자비가 아니라 적극적인 자비를 뜻합니다. 정리해보자면 하늘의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오점이 없으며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하나가 되어서 고요하고 실수가 있더라도 옆에 같이 있어주고 분쟁이 있을 때는 잘 화해하며 적극적으로 상대방에게 자비를 베푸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이루는 것이 성도인 것처럼 하늘의 교회를 위해서는 하늘의 성도가 필요합니다. 교회가 예배당이 아닌 것처럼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를 결정짓는 것은 그 교회의 예배당의 건축 양식도 아니고 그 교회의 사역 내용도 아니고 그 교회에 있는 성도가 어떤 성도인가가 그 교회를 결정짓습니다. 오늘 본 하늘의 교회의 특징, 하늘의 지혜를 쭉 읽어보다 보면요, 비슷한 성경 구절이 생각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두 가지의 공통성이 있는데요, 그것은 둘 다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대목에 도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기도와 말씀에 힘을 쏟으면 이런 존재가 되겠습니까? 안타깝게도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는데 위로부터 난 지혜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오늘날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 문제이고 무엇을 해야 하늘의 성도가 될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마음의 왕좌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감정과 생각을 실현하는 건 무슨 이유입니까? 마음의 왕좌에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순간순간 피어오르는 충동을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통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갈등하고 결과에 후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내 삶의 운전대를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옆에 태우고 운전대를 잡고 강하고 거칠게 운전하면서 주님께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겠죠. 나에게 넘겨라. 나에게 그 운전대를 넘겨라. 내가 너를 통치하리라. 그런데 우리는 말합니다. 주님, 잠깐만 옆에 있어 보세요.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살아오고 배운 것들로 얼마나 이것을 잘 처리하는지 옆에서 지켜보시라고요. 앉아 계세요. 안전벨트 꽉 매고. 주님께서 이제 도와주시려고 하면요, 개입하지 마세요. 제가 한다고요. 내가 한다고! 라고 주님께 소리를 지르고 닭이 세 번 울면은 얼굴을 부여잡고 통곡하는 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이제는 내려올 때가 되었습니다. 성결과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이 중에 그 무엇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마음속에 칼이 있다면 그것도 내려놓으십시오. 계속해서 그 칼을 쥐고 있다면 누구와도 화해의 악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해도 주님과 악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칼을 쥐고 있기 때문이지요. 이것을 깨닫고 우리가 마음의 왕좌에서 내려올 때 비로소 그동안 쌓아놨던 기도와 말씀이 담을 허물고 우리에게 은혜로 내려올 것입니다. 각 사람에게 이런 일이 생길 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축복을 주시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것을 의의 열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십팔 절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합니다. 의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는 화평케 하는 자들에게 화평케 하는 자들이 얻는 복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하는 것인데요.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컫습니까? 바로 교회 밖의 존재들입니다. 결국에 화평하는 자들이 얻는 의의 열매는 새 생명을 뜻하는 겁니다. 다음 주에 있을 전도주일이 우리에게 화평의 열매가 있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떠나 사람들이 떠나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구하셨다면 그것도 초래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사역하시다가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우레의 아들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불 내려서 사마리아 다 태워버릴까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러시죠. 너네는 지금 니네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는구나. 그리고 지나가셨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도들이 열심히 사역을 할 때 전도자 빌립이 사마리아로 갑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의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지요. 나중에 사도들은 그곳에서 성령의 증거가 있는지 확인해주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사도를 파견합니다. 지금 존재하지 않는 그 분들이 또는 아직 오지 않은 그 분들이 사마리아와 같을지라도 기다려 주십시오. 언젠가는 빌립이, 시, 빌립이 열매를 거둔 것처럼 저희도 열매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며 전도에 대한 새로운 영적인 시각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독일의 관념론적 정신분석학자인데요. 그는 자신의 저서 사랑의 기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본래 사랑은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다. 사랑은 한 사람과 사랑의 한 대상과의 관계가 아니라 세계 전체와의 관계를 결정하는 태도, 곧 성격의 방향이다. 저는 이것을 전도로 바꿔서 말하고 싶습니다. 전도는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다. 전도는 한 대상과의 관계가 아니라 세계 전체와의 관계를 결정하는 태도, 곧 성격의 방향이다. 우리가 전도를 행위와 목적으로 보지 않고 일평생 사용하는 호흡법으로 바라볼 때, 그 들숨이 말씀과 기도가 될 때, 날숨이 화평이 될 때, 비로소 전도와 전도법이라는 지식의 저주에서 벗어나 진정한 화평의 열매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